안녕하세요. 손해평가사 에센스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그 사과, 배, 단감, 떫은감 이렇게 적과전, 과수 사종의 평년 착과량을 구하는 그런 개념들이 문제에 어떻게 녹여지는지 어, 거기에 대해 가지고 구 회 기출문제를 기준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건 구 회 기출문제고요. 구 회 기출문제고 구 회 기출. 이 같은 경우는 이 표준 수확량, 수령에 따른 표준 수확량이 이걸 기준 표준 수확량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이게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삼 년생, 사 년생이 이 오 년생 일반 재배의 표준 수확량 데이터에 비해서 뭐 몇 퍼센트가 인정이 되는지 이게 이론서에 기술이 되지 않았었어요. 그게 기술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가, 시험 문제가 출제가 돼가지고 이걸 전원 정답으로 처리를 했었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은 서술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 이론서 상태에서는 이 문제를 당연히 풀 수가 있어야 된다. 보시면은 일단 문제가 굉장히 길어요. 이, 이것도 제가 기억하기에는 십오 점짜리로 기억하고 있는데 문제 개수는 세 개고 평년 착과량과 착과 감소 보험금 그리고 차액 보험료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를 묻는 문제였고, 어, 제가 볼 때는 적과전, 적과전에 관련된 일 과목 있잖아요. 일 과목, 이 차 일 과목, 이 차 일 과목에서 낼 수 있는 가장 난이도 높은 수준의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착과 감소 보험금 같은 경우도 일 과목에 뭐 어떻게 구하라고 나와 있긴 하죠. 자, 일단 문제를 한번 보시면 다음은 어, A의 사과 과수원에 대한 내용이다. 조건을 보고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단 주어진 조건에 다른 조건은 고려하지 않는다. 자, 조건 일. 이천십팔 년 사과 홍로 삼 년생 밀식재배. 자, 사과 같은 경우는 어, 보통 오 년생부터 가입이 되는데 그 가입, 오 년생부터 가입이 되는 기준은 일반 재배일 때 가입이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삼 년생, 사 년생 일반 재배는 가입이 안 되는데 밀식이나 반밀식의 삼 년생, 사 년생은 가입이 된다 그랬어요. 자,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에 여기가 삼 년생이에요. 삼 년생. 그럼 여기가 사 년생이고 여기는 오 년생이고 여긴 육 년생이고 여기는 칠 년생이겠죠. 그리고 가입 당해에는 팔 년생이겠죠. 팔 년생. 이십삼 년도니까. 자, 삼백 주, 삼백 주를 농작물 재해보험에 신규로 가입을 하였다. 이천십팔 년에 이제 신규 가입한 거예요.
이천십팔 년에 신규로 가입을 했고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우박과 냉해로 적과 후 착과량이 현저하게 감소되었다. 보시면은 팔백 킬로그램, 구백이십, 구백오십 킬로그램 엄청나게 줄긴 했네요. 어, 그리고 사과 홍로의 일반 재배 방식의 표준 수확량은 아래와 같다. 이게 연, 오 년생, 육 년생, 칠 년생, 팔 년생, 구 년생의 표준 수확량, 이거를 기준 표준 수확량 이렇게 표현한다 그랬어요. 자, 조건 이, A의 과수원 과거 수확량 자료 보시면은 뭐 이천십팔 년도에는 뭐 평년 착과량, 표준 수확량, 적과 후 착과량, 뭐 보험 가입 여부 해가지고 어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요렇게 오 개년, 오 년 동안의 데이터가 나왔어요. 요걸 가지고 이제 조건 삼은 뭐 이십삼 년 보험 가입 내용 및, 어, 이십삼 년 보험 가입 내용 및 조사 결과 내용. 오 종 한정 특약에 미가입했네요. 그러니까 적과전 종합위험을 보장받는 방식이고, 가입 가격은 이천 원이고, 가입 당시 계약자 부담 보험료가 이십만 원, 미납 보험료는 없고, 자기부담 비율은 이십 퍼센트, 그리고 적과전의 보장 수준은 오십 퍼센트, 이십삼 년 적과전 냉해 피해로 적과 후 착과량이 이천오백 킬로그램으로 조사됨. 미보상 감소량은 없다. 평년 착과량을 구하라. 자, 지난 시간에 평년 착과량을 구하는 그런 기본적인 산식이 뭐라 그랬죠? 기본적인 산식. 자, A 플러스 B 마이너스 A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오분의 Y, 요 값을 D분의 C, 요렇게 해준 값이 그 적과전 과수 사종의 착과, 아니, 평년 착과량을 구하는 기본 모델이라고 그랬죠. A가, 어, A 같은 경우에는 적과 후 착과량의 평균값. 적과 후 착과량이라는 게 뭐예요? 보험에 가입해야지만 알 수 있는 데이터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당연히 보험 가입한 해에 그 해당 과수원의 과실이 얼마만큼 달렸냐, 그걸, 어, 나타내는 데이터예요, 이거는. B 같은 경우는 표준 수확량, 표준 수확량의 평균값, 표준 수확량의 평균값이고, C 같은 경우는 가입 연도 기준 표준 수확량, D 같은 경우는 기준 표준 수확량의 평균값이라고 그랬죠? 이거 알고 있으면은 뭐 대입해가지고 그것만 계산기만 두들기면 되잖아요. 자, 한번 풀어볼게요. 적과후 착과량의 평균값. 자, 이십팔 년부터 가는 거예요. 가입, 가입, 한 해 빼고 다 가입이 되어 있네요. 적과후 착과량 이천 플러스 팔백 플러스 구백오십. 구백오십 맞나요? 구백오십 아니죠? 이십일 년도부터는 뭐 적과후 착과량은 상한 삼백 퍼센트 그리고 하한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한도가 있어요. 자, 일단 보시면은 평년 착과량 사천이죠. 사천에 삼십 퍼센트면 천이백이에요. 천이백이 한도인데, 하한의 한도인데 여기에 그 적과후 착과량으로 나타난 데이터는 구백오십이에요. 그러면 천이백으로 인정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 적과후 착과량은 육천, 이거를 사로 나누어 주면 얼마냐? 이천오백이네요. 자, A값, 적과후 착과량의 평균, 평균값은 이천오백이에요. 그리고 표준 수확량의 평균값을 구해야죠. 자, 표준 수확량은 천오백 더하기 삼천 더하기 오천칠백 더하기 육천육백 나누기 사 해주면 사천이백이 나오네요. 자, C 가입연도의, 어, 가입연도의 기준표준 수확량. 가입연도면은 이십삼 년이에요. 이십삼 년이면 팔 년생이겠죠. 구천이고 C는. 자, D 같은 경우에는 D 같은 경우에는 기준표준 수확량의 평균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반밀식의 삼 년생이야. 그리고, 아, 이건 밀식의 삼 년생이야. 이천십구 년에는 밀, 밀식의 사 년생이야. 그러면은 오 년생의, 오 년생 데이터에 삼 년생 같은 경우는 육천의 오십 퍼센트만 인정이 되고, 그 옆에 사 년생 같은 경우는 육천의 칠십오 퍼센트만 인정.
자, 아, 좀 그러네요. 칠십오 퍼센트만 인정. 그리고 어, 오 년생일 때는 미가입이고 바로 육, 육 년생으로 넘어가네요. 그럼 육 년생은 팔천, 그리고 칠 년생은 육천, 에, 팔천오백, 칠 년생은 팔천오백. 이렇게 해서 나누기 사 해주면, 어, 나누기 사 해주면 D 같은 경우에는 육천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값을, 나와 있는 값들을 요 맨 위에 있는 요 산식에 넣어보면, 자, A가 뭐라 그랬죠? A가 이천오백 플러스 B가 사천이백 마이너스 이천오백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오분의 사, 요 값들을 D분의 D가 육천이죠. 육천분의 구천 해주면 이게 얼마가 나오느냐? 자, 사천이백 마이너스 이천오백 그리고 음, 더하기 이천오백 곱하기 구천 나누기 육천은 사천이백육십 나오네요. 사천이백육십 킬로그램. 자, 평년 수확량은 사천이백육십이 나왔어요. 평년 수확량은, 평년 착과량은 사천이백육십이 나왔어요. 솔직히 평년 착과량 나왔으면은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계산은 다 끝난 거예요. 그죠? 이 번, 이 번은 이십삼 년에 착과 감소 보험금을 구하시오. 이 문제고요. 착과 감소 보험금은 뭐 이쯤 되면 여러분들도 어, 적과전 착과 감소 보험금을 구하는 것에 관해서는 도사가 되셔야 돼요. 자, 일단 조건 삼을 한번 보시면 오 종 한정특약에 미가입됐어요. 이 얘기는 적과전에 종합위험을 보장받는다 이 얘기고, 가입 가격은 이천 원이고, 자, 가입 당시 계약자 부담 보험료는 이십만 원, 미납 보험료는 없고, 자기 부담 비율은 이십 퍼센트, 그리고 보장 수준은 오십 퍼센트, 음, 이십삼 년도 적과전 냉해 피해로 저가 후 착과량이 이천오백으로 조사됨, 미보상 감소량은 없음. 적과전 종합이기 때문에 착과 감소량은 사이육공 마이너스 이천오백. 간단하죠?
사이육공 마이너스 이천오백, 천칠백육십 킬로그램네요. 천칠백육십 킬로그램. 자, 착과 감소량 마이너스 미보상 감수량 마이너스 자기부담 감수량 곱하기 가입가격 곱하기 보장수준 해준 게 착과 감소 보험금이죠. 자, 착과 감소량 천칠백육십 마이너스 미보상 감수량 없음 영, 자기부담 감수량은 이십 퍼센트, 사이육공에 이십 퍼센트, 팔백오십이 킬로그램 곱하기 가입가격 이천 원, 보장수준, 보장수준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주면, 자, 계산 한번 해볼게요. 일칠육공 마이너스 팔오이 곱하기 이천 곱하기 점 오, 구십만 팔천 원이네요. 착과 감소보험금은 구십만 팔천 원이다. <clears throat> 자, 만약 삼 번 문제예요. 삼 번, 만약 이천이십삼 년 적과전 사고가 없이 적과후 착과량, 적과후 착과량이 이천오백 킬로그램으로 조사되었다면 계약자 A에게 환급해야 하는 차액 보험료는 얼마인가? 보험료는 일 원 미만 절사. 자, 차액 보험료 지난 영상에서 설명이, 설명드렸죠. 내가 보험 가입, 마-, 만약에 이, 어, 다시 설명을 좀 드리면, 예를 들어서 이 나무의 크기가 보험의 목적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평년 착과량이라는 거는, 어, 보험 가입 오 년, 오 년간의 데이터를 가지고 그걸 통계로 보험을 가입하는 그 가입 연도, 가입 당해에 얼마가 해당 농지의 착과량이 얼마가 될 것인가 예상한 착과량이라고 그랬죠. 근데 이만큼 달릴 것을 예상하고 보험 가입을 했는데 막상 적과후 착과수 조사를 통해서 그 실측, 실제로 조사한 내용을 다 토대로 데이터를 뽑아보니 실제 보험 가입은 요, 요 정도, 요, 요 정도 양이야. 요 정도로 가입을 했는데 요 정도다. 그러면은 감액해야겠죠. 뭐 예상을 너무 크게 잡았으니까 당연히 감액을 해야 된다. 그렇게 감액을 한 감액분에 해당되는 보험료, 그것이 차액 보험료다. 이해 가시죠? 자, 이거 비율인 거예요, 비율. 예를 들어서 평년 수확량이 있어요. 평년 수확량이 보험료를 이만큼 냈어. 이게 A야. 그런데 기준 착과, 아니, 기준, 뭐, 기준 수확량이라고 할게요. 기준 수확량에 보험료를 B라고 했을 때, 요건 예상이고 이거는 실측된 자료라고 했잖아요. 그럼 A, 평년 수확량을 예상하고 A라는 보험료를 냈는데 실측된 자료를 보니까 기준 수확량에 해당되는 보험료, 이 차에, 아, 이 차이, 이 차액을 환급하라는 내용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차액보험료라는 건 A 마이너스 B라는 얘기예요. A 마이너스 B. 아시겠죠? 근데 이걸 좀 쉽게 풀면은 어떻게 푸느냐? 이게 다 비례식에 관련된 얘기잖아요. 평균 이 비율과 이 비율은 같아야겠죠. 그죠? 이 비율과 이 비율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럼 삼 번의 차액보험료. 차액보험료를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차액보험료라는 게, 음, 이게 방금 전에 설명드린 뭐 이런 비례식의 개념인데, 이거를 어떻게 좀 쉽게 설명을 드리냐. 어, 지금 평년 착과량이 사천이백육십이죠. 이럴 때 보험료가 이십만 원이었어요. 근데 우리가 저가 후 착과량 조사를 했더니 이천오백이고 적과전에 사고가 없어. 그럼 착과 감소량이 없죠. 그럼 저가 후 착과량 이천오백 킬로그램가 기준 착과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천이백육십을 예상하고 보험 가입을 했는데 실제로 조사를 해봤더니 이천오백밖에 안 돼. 그러면 너무 오버해서 가입을 한 거죠. 오버해서 가입이 된 거기 때문에 그것만큼 보험 가입 금액을 감액을 해야 돼요. 감액을 하고 그 감액된, 어, 보험 가입 금액에 그 감액된 보험 가입 금액에 해당되는 보험료를 당연히 환급해야겠죠. 그게 이제 차액 보험료가 되는 거고. 그럼 요게 얼마일까? 요게 얼마일까라는 내용이고, 요 이십만 원에서 요걸 빼주고 뭐 감액 미경과 비율을 곱하고 미납 보험료를 빼주면은 그게 차액 보험료가 되는 건데, 저 뭐야 어디죠? 미납입 보험료는 없음 이렇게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차감돼야 되는 미납입 보험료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여기에 추가해서 알아야 될 건 감액 미경과 비율. 지난 시간에 제가 어떤 표를 하나 보여드리고 뭐 오 종 한정특약에 미가입되었을 때, 그리고 보장 수준이 적과전 보장 수준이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그럴 때 감액 미경과 비율이 사과 배, 단감 떫은감을 기준으로 어떻게, 어, 분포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오 종 한정 특약에 가입한 경우 보장 수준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일 때 사과 배, 단감 떫은감은 감액 미경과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거기 차트가 있었잖아요. 표가. 그거 외우셔야 된다 그랬잖아요. 일단 여기는 적과전 종합이니까 오 종 한정 특약의 미가입이에요. 미가입이고 보장 수준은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고 사과, 사과예요. 그러면은 감액 미경과 비율은 얼마죠? 칠십 퍼센트가 되겠죠? 일단 감액 미경과 비율은 칠십 퍼센트로 알, 알아야 되고, 자, 보시면은 이거를 좀 쉽게, 쉽고 빠르게 구할 수 있는 게, 일단 이게 모든, 어, 미리 한번 말씀드리면 이 농작물 재해보험에 보험금을 지급하고 뭐 보험료 이런 계산식들은 전부 다 비례식의 기, 어, 비례식의 기본 원리를 뒀다. 이거 우리 표본조사할 때 그것도 똑같잖아요. 제곱미터당 수확량이 얼마인지를 측정을 해가지고 그거를 보험에 가입한 해당 그 면적에, 전체 면적에 곱해가지고 수확량 조사를 하는 건데, 그것도 비례식이고, 보험료도 보험 가입 금액에 비례해가지고 나타나기 때문에 이것도 다 비례, 비례에 관련된 거다. 이 개념을 좀 알, 알고 계시고, 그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차액보험료예요. 차액보험료. 이 이천, 아, 이 이천, 적과후 착과량 이천오백에 해당되는 보험료가 아니라 우리가 농민한테 오버페이된 그 보험료, 농민에게 돌려줘야 되는 차액보험료, 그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자, 이십만 원 곱하기 평년 수확량 사천이백육십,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이천오백 하면은 그냥 이천오백에 해당되는 보험료가 나오겠죠? 여기서 사천이백육십 마이너스 이천오백 해주면은 감소된, 감소된 그 착과량만큼의 보험료가 계산이 되겠죠? 여기에다가 감액 미경과 비율 영 점 칠 해주면은 이게 차액 보험료가 되겠죠? 계산 한번 해볼게요. 나누기 사이육공 곱하기 이십, 하나, 둘, 셋, 넷 곱하기 점 칠은 오만 칠천, 오만 칠천 팔백사십 점 삼칠오오구가 나오네요. 근데 문제에 제시된 조건이 보험료는 일 원 미만 절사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 원, 일 원 미만 이 부분은 다 절사가 되기 때문에 최종적인 답은 오만 칠천팔백사십 원이 되겠죠. 어, 이해 가시죠? 일단 문제를 내고자 하면은 이런 식으로도 낼 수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평년 수확량, 평년 착과량을 구하는 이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착과 감소 보험금, 보험금 같은 경우는 평년 착과량에 비해서 적과후 착과량이 얼마나 감소되었느냐, 이걸 가지고 판단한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평년 착과량과 적과후 착과량을 제시해 주면은 착과 감소 보험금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문제의 이 개념을 가지고 착과 감소 보험금까지 이제 출제가 된 거고, 거기에 이제 더 들어가서 차액 보험료까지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연결이 되어 가지고 문제가 출제될 수 있구나, 이렇게 좀, 음, 이해를 좀 하시고 여기에 대한 좀 대비도 좀 해야겠죠. 시험 전략이죠, 이런 것도 다.
자, 이거 뭐 처음 보시면은 당연히 뭐 잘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 부분 있죠. 이 부분부터 좀 반복해서 영상을 좀 보시면서 보다 보면은 시중에 문제집 팔잖아요. 시중에 문제집 파는 거 이렇게 제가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공부할 때만 해도 시중에 판매되는 문제집이 이 손해평가사 시험에 관련돼 가지고 제대로 체계적으로 정리된 책들이 별로, 교재들이 거의 없다시피 했었어요. 그냥 저도 몇 권 사가지고 공부할 당시에 이렇게 공부를 했었는데 정말 오류투성이고, 요즘은 좀 어떻게 좀 어, 어떤 발전이 좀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문제풀이 연습은 하셔야 되니까 시중에 판매되는 좀 평이 괜찮은, 후기가 괜찮은 문제집들을 좀 구매하셔가지고 이 개념들을 좀 익힌 다음에 한두 문제 정도 더 풀어보시고 하시다 보면은 충분하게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요거에, 요게 이해가 되면은 제가 어, 그 적과전의 과수 사종이나 벼 같은 걸 제외했을 때는 다 나머지는 동일하다 그랬잖아요. 똑같기 때문에 어, 그 거기에 대해서는 뭐 한 가지 모델만을 어, 이해를 하고 있으면 나머지는 그냥 다 풀 수 있으니까 나머지 문제들은 평년 수확량 구하는 문제들은 개념들은 쉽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쨌든 간에 어, 이렇게 해서 적과전의 모든 과정은 마칠게요. 마치고 어, 적과전 같은 경우는 암기해야 될 내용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들도 이론서를 좀 반복해가지고 뭐 몇 차례 읽다 보면은 뭐 태풍이 뭔지, 뭐 집중호우가 뭔지, 뭐 기상 관측소에서 뭐 풍, 풍속이 뭐 얼마일 때 뭐 태풍으로 인정하고 이런 거는 솔직히 이걸 뭐 그 강의하는 강, 강사들이 설명해 줄 수 있는 내용은 아니에요. 그거는 진짜 공부하시는 분들이 여러 번 읽으면서 숙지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보장하는 뭐 손해라든지 보장하지 않는 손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읽으시면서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은 그런 것들이 다 반복이 돼요. 보장하지 않는 손해, 뭐 보장하는 손해 이런 것들이 파트별로 다 반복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적과전 내용만을 좀 숙지를 하고 계시면 나머지는 다 편하게 공부를 하실 수가 있다. 뭐 그 특정 재해들, 뭐 태풍, 뭐 집중호우, 지진, 화재, 뭐 이런 것들이 뭐 기상 관측소에서 뭐 어떻게 되고 뭐 적란운에서 뭐 뭐가 뭐 만들어져 가지고 뭐 내리는 뭐 그런 게 우박이고 이런 것들은 다 읽어보시면서 숙지를 좀 해주시고, 저는 이 강의 초반 영상부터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에게 뭐 책, 그 이론서를 읽어드리면서 그렇게 강의하면 저도 편하게 할 수 있어요. 뭐 그냥 이론서만 쭉 읽다 보면은 뭐 한 시간짜리 영상 금방금방 만들고 아주 강의하기가 편하죠. 근데 그렇게 해봤자 여러분들한테 솔직한 말씀을 좀 드리면 도움이 되는 게 별로 없어요.
도움이 되는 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그런 것만 읽어가지고는 당장 우리가 손해평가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필요한 그 자격증 시험 문제를 풀 수 있지가 않다. 이렇게 개념들을 좀 설명을 드리고 핵심을 좀 짚어드리고 이게 뭘 의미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저는 좀 그런 내용을 가지고 강의 영상을 만들려는 취지다 보니, 제가 뭐 암기 내용에 대해서 이론서에서 뭐 여러분들 이거는 암기하셔야 돼요, 이거는 뭐 집중해가지고 여러 번 뭐 회독해서 무조건 숙지하셔야 돼요, 이렇게 강조하지 않더라도 일단 제 가장 우선적인 거는 제가 강의 드린, 어, 강의하는 내용인 이런 핵심들에 대한 이해예요. 이게 바탕이 돼야지 이론서에 써내린 그런 서술된 내용들이 이해가 가는 거지, 이런 것들이 먼저 선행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론서 백 번을 봐봐야 뭔 소리인지 잘 이해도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이해를 하시고 이해, 그 이해를 바탕으로 이론서를 음, 여러 차례 어, 읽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암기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암기가 돼요. 뭐 암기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어, 여러분들 이거 뭐 문제, 그 시험 문제, 시험 당일 나가가지고 시험 문제 맞닥뜨리면은 단순히 암기해야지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한 네다섯 문제는 나와요. 나오는데 뭐 배점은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단순 암기 문제가 한 네다섯 문제 최소 그 정도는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런 것들은 뭐 알고 있으면은 뭐 꽁으로 먹는 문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번 회독하면서 읽어보시면은 어떤 게 중요한 내용인지 금방 감이 와요. 금방 감이 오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 중심으로 좀 여러 번 반복해가지고 읽다 보면은 암기 내용은 웬만하면은, 음? 웬만하면은 다 맞출 수가 있다. 좀 뭐 암기 문제, 단순 암기 문제 못 풀어가지고 떨어졌다는 사람은 못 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선적으로는 이 체계부터 좀 이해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론서를 여러 번 반복해서 읽다 보면은 자동적으로 암기에 관련된 문제는 맞출 수가 있다. 자, 오늘도 이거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부터는 본격적으로 가축으로 나갈 거예요. 가축 나가면서 가축 같은 경우는 뭐 소, 돼지, 뭐 말, 가금류, 뭐 기타 가축 뭐 이래가지고 쭉 나와 있는데, 어, 축종별로 뭐 소, 소 한 파트, 뭐 돼지 한 파트, 말 한 파트 뭐 이렇게 끊어가지고 나갈 거니까, 일단 적과전과 소 딱 맞히면은 어, 뭐 거의 한 오십 퍼센트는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십 퍼센트는 끝났다. 가장 출제 비중이 높은 파트이기도 하고, 그 개념을 알아두면은 다른 파트에 적용시켜가지고 다 공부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아무튼 간에 제, 어, 강의 계획은 이렇고, 아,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clears throat> 여러 번 좀 반복해가지고 좀 개념을 확실하게 깨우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 저는 다음 시간부터는 가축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